아니, 이게 말이 돼. 한국 온돌이 이 정도까지 가능하다고. 왜 바닥을 뜯어내? 그냥 이대로 쓰면 되잖아. 처음엔 정말 황당했어요. 분양받은 새 집에서 바닥 공사를 한다길래 단순히 카펫을 깔거나 타일 교체하는 정도의 건이구나 했죠. 그런데 공사가 완성된 후에 본 광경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와, 이게 한국의 온돌이라고 정말 놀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젤 루시입니다. 저는 한국이 못 미더웠어요. 한국은 중국처럼 답답하고 대화가 안 되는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표현한다면 너무 오버한다 하실 텐데요. 하지만 한국 때문에 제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졌어요. 한국의 온돌을 사용하고 나서부터요. 그럼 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라벤더 향기가 가득한 그곳에서 저는 가난한 목수의 딸로 자랐습니다. 지금도 눈을 감으면 아버지의 작업실에서 나던 톱밥 냄새가 생생하게 떠올라요. 아버지는 마을에서 유일한 목수였어요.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시는데도 월급날이면 어머니와 한숨을 쉬셨죠. 월 백만 원은 생활비로 빠듯했고 난방비는 늘 걱정거리였어요. 오래된 석조 건물의 한기를 막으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겨울이면 가족 모두가 거실에 모여 담요 하나를 덮고 있곤 했죠. 그래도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보낸 그 시간들이 지금은 참 따뜻한 추억으로 남아있어요. 어린 시절부터 저는 아버지의 작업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다른 여자아이들이 인형을 가지고 놀 때 저는 아버지의 망치와 끌을 가지고 놀았죠. 목재의 결을 읽는 법, 도구를 다루는 법, 나무를 사랑하는 법까지. 그때는 이 모든 게 그저 자연스러운 일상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배운 것들이 제 미래를 만들어준 거였네요. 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어요. 나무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정직한 만큼 아름답게 자라지. 스무 살이 되던 해 아버지가 공사장에서 허리를 다치셨어요. 병원비는 점점 늘어갔고 일을 못하게 되시면서 가정 형편은 더욱 어려워졌죠. 파리의 건축학교 합격 소식도 눈물로 접어두고 저는 아버지의 일을 이어받기로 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제게 처음으로 전문가용 공구 세트를 건네주셨어요. 손잡이가 반들반들했지만 그만큼 정성이 담긴 도구들이었죠. 여자가 목수라는 게 쉽진 않았어요. 여자가 무슨 목수야? 너무 위험하지 않아? 이런 말들이 날카로운 바늘처럼 가슴을 찔렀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실력으로 증명하고 싶었거든요. 매달 백오십만 원 정도를 벌었지만 아버지의 병원비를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었어요. 그래도 제가 수리한 가구를 보며 웃으시는 손님들의 표정을 볼 때면 이 일을 선택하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파리의 직업소개소에서 한국의 건설 현장 구인 광고를 보게 됐어요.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 제가 버는 돈의 두 배가 넘는 금액이었죠. 게다가 여성 기술자를 특별히 채용한다는 점이 눈에 띄었어요. 밤새 고민했어요. 인터넷으로 한국에 대해 찾아보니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발전된 나라더군요. 특히 건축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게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어머니는 처음에 많이 반대하셨어요. 지젤, 그렇게 먼 곳까지 혼자 가서 어떻게 살겠니? 하지만 아버지는 달랐어요. 넌 내 딸이지만 때론 나보다 더 뛰어난 목수야. 가서 꼭 성공해라. 그 말씀이 제게는 큰 용기가 됐어요. 아버지의 눈빛에서 본 믿음, 그건 제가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에요. 비행기 표를 사기 위해 여덟 개월 동안 모은 돈이 겨우 삼백만 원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어머니가 소중히 간직하던 결혼 반지를 팔아서 마련하신 거였죠. 짐이라곤 아버지의 특별한 공구 세트와 어머니가 뜨개질해주신 목도리가 전부였어요. 그리고 제 전 재산이었던 오백 유로. 그게 전부였지만 왠지 모르게 두렵지 않았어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추위는 아직도 생생해요. 하지만 그 추위는 프랑스와는 달랐어요. 뭔가 희망이 있는 추위랄까요? 공항에서 처음 만난 한국인 통역사분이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뜻도 모르면서 왜인지 눈물이 났어요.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죠. 현장에서는 여자라서 더 힘들었어요. 다들 의아한 눈으로 쳐다봤죠. 하지만 김 반장님이란 분이 제 인생을 바꿔놓으셨어요. 처음엔 저를 불편해하시는 것 같았는데 제가 목재를 다루는 솜씨를 보시고는 태도가 달라지셨죠. 지젤 씨, 프랑스에서 온 여자 목수라고 해서 걱정했는데 일솜씨가 대단하네요. 우리 현장에서 특별한 기술 하나 제대로 배워보는 게 어떨까요? 그분의 눈빛에서 아버지의 모습을 봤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그 말씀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란 걸. 차가운 겨울날 제가 만난 두 가지. 하나는 한국의 전통 난방 기술이었고 다른 하나는 운명 같은 사랑이었다는 걸요. 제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시작되려는 순간이었죠. 제가 일하게 된 곳은 서울 강남의 큰 아파트 건설 현장이었어요. 처음 보는 순간 깜짝 놀랐죠. 프랑스에서 본 어떤 건물보다도 높았거든요. 게다가 영하의 날씨에도 공사가 계속 진행되는 게 신기했어요. 지젤 씨, 이리 와봐요. 김 반장님의 부르심에 한쪽 공사장으로 따라갔죠. 그곳에서 처음 본 광경을 절대 잊을 수 없어요. 바닥에 검은 파이프들을 깔고 있던 건데 프랑스에선 본 적 없는 방식이었어요.
이게 뭐예요? 제가 묻자 김 반장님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죠. 온돌이라고 해요. 우리나라 전통 난방 방식이죠. 그날 저녁 김 반장님이 자신의 집으로 저를 초대하셨어요. 온돌이 뭔지 직접 느껴봐야 알 수 있어. 처음으로 온돌방에 들어섰을 때의 그 따뜻함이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차가운 프로방스의 겨울밤이 떠올랐죠. 만약 우리 집에도 이런 게 있었다면 아버지의 아픈 허리도 훨씬 편했을 텐데. 다음 날부터 저는 온돌 시공팀에 배정됐어요. 처음엔 다들 저를 못 믿어했죠. 여자가, 그것도 외국인이 이걸 어떻게 하겠어? 하지만 목수로서의 경험이 도움이 됐어요. 파이프 배관의 각도와 간격이 마치 나무의 결처럼 느껴졌거든요. 한국어도 열심히 배웠어요. 매일 밤 유튜브로 한국어 강의를 들었죠. 이거 어떻게 해요? 이해했어요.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기본적인 말들부터 시작해서 점점 기술 용어들도 익혀갔어요. 김 반장님은 제가 한국어로 질문할 때마다 기특해 하시면서 더 자세히 설명해 주셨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온돌의 과학적인 원리였어요. 열의 전도율, 물의 순환, 바닥 구조, 모든 게 완벽하게 계산된 시스템이더라고요. 프랑스의 라디에이터와는 비교도 안 되는 효율성이었죠. 두 달이 지날 무렵 저는 이미 온돌 시공의 기본은 마스터했어요. 김 반장님이 특별히 신경 써서 가르쳐 주신 덕분이었죠. 지젤, 넌 이제 온돌을 이해한 게 아니라 느끼고 있어. 그 말씀이 정말 기뻤어요. 어느 날은 제가 직접 설계한 온돌 시스템을 제안했는데 현장 책임자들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프랑스 전통 목공 기술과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접목한 아이디어였거든요. 이렇게 하면 열효율이 십오 퍼센트 더 올라갈 것 같은데요. 제 말에 다들 고개를 끄덕이시더니 결국 그 설계가 채택됐어요. 한국의 겨울이 끝나갈 무렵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그건 마치 따뜻한 포용력 같은 거였죠. 차가운 바닥을 따뜻하게 데우듯 제 차가웠던 마음도 녹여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현장 회식이 있었어요. 첫 번째 온돌 시공을 성공적으로 마친 걸 축하하는 자리였죠. 그날 운명처럼 그를 만났어요. 서진우 씨, 건설회사 소속 건축가였는데 제 온돌 설계를 보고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그의 눈빛에서 이상한 설렘을 느꼈어요. 하지만 그땐 몰랐죠. 그 설렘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거란 걸. 그날의 회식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한국식 고기구이 집이었는데 처음으로 소주라는 걸 마셔봤죠. 천천히 드세요, 지젤 씨. 서진우 씨가 제 옆자리에 앉아서 고기를 구워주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해요. 처음엔 어색했어요. 저는 서툰 한국어로 그는 서툰 영어로 대화를 이어갔죠. 하지만 신기하게도 건축 이야기만 나오면 말이 술술 통했어요. 프랑스의 건축 기법이 궁금해요. 그가 진심 어린 눈빛으로 물어볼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죠. 그날 이후로 서진우 씨는 자주 현장에 들렀어요. 지젤 씨의 온돌 설계를 연구하고 싶어서요. 라고 했지만 저도 그도 알고 있었어요. 그건 핑계라는 걸. 점심시간이면 도시락을 들고 와서 함께 먹었고 퇴근 후엔 한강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눴죠. 서진우 씨는 제게 한국을 새롭게 보여줬어요. 고궁의 처마 끝에서 발견하는 과학적 지혜, 한옥의 마루에 숨겨진 자연 친화적 설계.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전통 건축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들었죠. 지젤 씨는 목수의 딸이라 그런지 이런 걸 정말 잘 이해하시네요. 어느 날은 제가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다가 그가 말했어요. 처음엔 몰랐어요. 왜 프랑스에서 온 여자 목수가 우리나라 온돌을 이렇게 잘 이해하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지젤 씨는 손으로만 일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일하시는 거죠. 봄이 오고 우리의 관계도 꽃처럼 피어났어요. 하지만 모든 게 순탄하진 않았죠. 서진우 씨의 부모님은 외국인인 저를 달갑게 여기지 않으셨어요. 건설 현장에서 만난 외국인 노동자라고 그 말이 가슴 아팠지만 이해했어요. 저도 제 부모님이 걱정하셨던 것처럼요. 서진우 씨는 달랐어요. 신경 쓰지 마요. 지젤 씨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시간이 지나면 아실 거예요. 그의 흔들림 없는 믿음이 제게는 큰 힘이 됐어요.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어요. 서진우 씨는 제 프랑스어 선생님이 되어주었고 저는 그에게 목공 기술을 가르쳐줬죠. 주말이면 그의 작은 옥탑방에서 프랑스 요리를 해먹으며 서로의 문화를 나눴어요. 그는 제 서투른 김치찌개를 먹고 최고예요 라며 웃었고 저는 그의 어설픈 크로와상을 보며 사랑을 느꼈죠. 결혼을 결심한 건 여름이 끝나갈 무렵이었어요. 한강 공원의 벤치에 앉아 서진우 씨가 말했죠. 지젤, 당신이 프랑스에서 온 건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만난 것도요. 이건 분명 운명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어요. 서진우 씨의 부모님은 여전히 반대하셨고 회사에서도 곱지 않은 시선이 있었죠. 어떤 날은 모든 게 두려워졌어요. 그때 서진우 씨가 내 손을 잡고 말했죠. 우리가 만드는 온돌처럼 천천히 바닥부터 데워가면 돼요. 언젠간 모든 게 따뜻해질 거예요. 그 말이 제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맞아요. 사랑도 온돌처럼 시간을 들여 천천히 데워가면 되는 거였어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죠. 우리의 사랑이 곧 더 큰 시련을 맞이하게 될 거란 걸. 서진우 씨의 갑작스러운 독일 발령 소식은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어요. 뮌헨 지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됐다고 하더군요. 같이 가요, 지젤. 거기서 새로 시작하면 돼요.
그의 진심 어린 제안에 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결혼식은 작고 소박했어요. 서진우 씨의 부모님은 끝내 오시지 않았지만 김 반장님이 아버지처럼 와주셨죠. 제 부모님은 화상으로나마 축하해 주셨어요. 지젤, 내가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다. 어머니의 그 말씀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어요. 이천십구 년 늦가을 우리는 뮌헨에 도착했어요. 서진우 씨가 회사에서 알아봐준 집은 생각보다 넓었지만 한국의 아파트와는 전혀 달랐죠. 특히 난방 시스템이 최악이었어요. 오래된 라디에이터는 열효율이 떨어졌고 바닥은 항상 차가웠죠. 임신 소식을 들은 건 그해 겨울이었어요. 기뻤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웠죠. 독일의 겨울은 생각보다 훨씬 혹독했거든요. 서진우 씨는 매일 이불을 두껍게 덮어주고 전기장판을 켜두었지만 차가운 바닥에서 오는 한기는 어쩔 수 없었어요. 여보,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어느 날 밤 서진우 씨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우리가 아는 기술이 있잖아요. 그 말에 저도 생각났죠. 우리에겐 온돌이 있었어요. 한국에서 배운 그 특별한 기술이. 첫 번째 문제는 자재 조달이었어요. 독일에선 구하기 힘든 부품들이 많았거든요. 하지만 서진우 씨의 한국 회사 인맥과 제 목수 인맥을 총동원해서 해결했죠. 온돌 파이프는 한국에서 공수했고 바닥 공사에 필요한 목재는 제가 직접 골랐어요. 공사는 쉽지 않았어요. 낮에는 서진우 씨가 회사에 다니고 저는 입덧을 견디며 설계도를 그렸죠. 저녁이면 함께 바닥을 뜯고 파이프를 설치했어요. 임신한 몸이라 힘들었지만 서진우 씨가 한시도 제 곁을 떠나지 않고 도와줬어요. 이웃들의 시선도 특별했어요. 대체 뭘 하는 거죠? 궁금해하는 독일 이웃들에게 우리는 온돌을 설명했어요. 한국의 전통 난방 기술입니다. 바닥 전체를 따뜻하게 데우는 거예요. 처음엔 의심스러워하던 이웃들도 공사가 진행될수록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한 달 반 정도 걸렸을까요? 드디어 우리 집의 온돌이 완성됐어요. 처음 시스템을 가동했을 때 서진우 씨와 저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바닥에 누워 있었죠. 여보, 우리가 해냈어요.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임신 후반기로 접어들면서 온돌의 진가가 더욱 빛을 발했어요. 따뜻한 바닥에서 요가를 하며 출산을 준비할 수 있었고 밤에도 편안하게 잘 수 있었죠. 독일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어요. 임산부에게 이렇게 좋은 환경이라니 대단하네요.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첫 눈이 내리던 날이었어요. 창밖은 꽁꽁 얼어붙었지만 우리 집은 마치 봄날처럼 따뜻했죠. 서진우 씨가 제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우리 아기가 태어나면 이 바닥에서 첫 걸음마를 배우겠죠? 그리고 정말 기적처럼 그해 겨울이 끝나갈 무렵 우리 아기가 태어났어요. 따뜻한 온돌방에서 첫 울음을 터뜨린 아기를 안았을 때 저는 깨달았죠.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우리 가족을 지켜주는 따뜻한 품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또 다른 시작이었죠. 우리 집의 온돌 이야기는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리고 그것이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게 될 줄은 그때는 상상도 못했답니다. 우리 집 온돌 이야기는 놀라운 속도로 퍼져나갔어요. 처음에는 이웃들의 방문이 이어졌고 그 다음엔 그들의 친구들이 찾아왔죠. 도대체 어떤 난방 시스템이기에 이렇게 따뜻하냐며 다들 궁금해했어요. 특히 임산부들의 관심이 뜨거웠죠. 첫 의뢰는 우리 옆집 마리아 씨에게서 왔어요. 그녀도 임신 중이었는데 우리 집의 따뜻한 바닥을 한번 체험하고는 바로 결심했다고 하더군요. 제 아이도 이런 따뜻한 곳에서 자라게 하고 싶어요. 서진우 씨가 먼저 제안했어요. 여보, 우리 회사를 차리는 게 어떨까요? 저는 잠시 망설였죠. 외국인인 제가 독일에서 사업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서진우 씨는 달랐어요. 당신에겐 프랑스의 목공 기술과 한국의 온돌 기술이 있잖아요. 이건 분명 특별한 경쟁력이 될 거예요. 이천이십 년 봄, 우리는 웜루츠라는 이름으로 회사를 설립했어요. 따뜻한 뿌리라는 의미였죠. 한국의 전통 온돌과 유럽의 건축 미학을 결합한다는 컨셉이었어요. 서진우 씨는 회사를 그만두고 저와 함께 하기로 했죠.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코로나십구가 시작되면서 모든 것이 불확실해졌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그게 기회가 됐죠. 사람들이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난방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된 거예요. 특히 재택근무를 하는 사람들이 바닥 난방에 큰 관심을 보였어요. 우리만의 특별한 노하우도 있었어요. 서진우 씨의 건축 지식과 제 목공 기술을 바탕으로 유럽의 오래된 건물들의 온도를 최적화시키는 방법을 개발했거든요. 한국에서 배운 기술을 그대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현지 건물의 특성에 맞게 수정했죠. 입소문이 나면서 주문이 폭주하기 시작했어요. 뮌헨을 시작으로 베를린, 함부르크까지 독일 전역에서 문의가 왔죠. 심지어 스위스와 오스트리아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한국의 전통 난방을 유럽에 적용한다는 게 정말 혁신적이에요. 가장 보람찼던 건 우리의 온돌이 실제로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걸 보는 거였어요. 류머티즘을 앓던 할머니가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편하게 잠들 수 있었다고 하시는 걸 들었을 때는 눈물이 날 것 같았죠. 직원을 뽑기 시작했을 때는 특별히 신경 썼어요. 기술이 중요한 만큼 한국에서 온돌을 배운 기술자들을 영입했죠. 그들이 현지 기술자들을 교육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이제는 서른 명이 넘는 직원들이 함께하고 있답니다. 우리 아들 민준이가 첫걸음마를 뗐을 때 사무실 전체가 축하해줬어요. 따뜻한 바닥을 처음 만지고 놀란 듯이 쳐다보던 그 표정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때 문득 깨달았죠. 우리가 전하는 건 단순히 따뜻한 바닥이 아니라 한국의 정이라는 걸요. 이천이십삼 년 웜루츠는 독일 최고의 건축 혁신상을 받았어요. 심사위원들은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라고 평가했죠. 하지만 저에게 가장 큰 상은 따로 있었어요. 시어머님이 처음으로 우리 집을 방문하셨을 때였죠. 미안해요, 지젤 씨. 온돌방에 들어서자마자 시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당신이 이렇게 대단한 며느리일 줄 몰랐어요. 우리 아들보다 더 한국적인 것 같네요. 그날 밤 시어머님은 온돌방에서 손주와 함께 주무셨어요. 사업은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이제는 단순히 온돌 시공뿐만 아니라 친환경 에너지와 결합한 새로운 시스템도 개발 중이에요. 서진우 씨의 말처럼 이건 정말 K온돌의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가끔 프로방스의 옛집을 떠올려요. 차가운 석조 바닥에서 떨던 그때 누가 알았을까요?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하게 될 줄은요. 그리고 그 따뜻함이 제 인생을 이토록 아름답게 만들어줄 줄은요. 이천이십사 년 지금 저는 뮌헨 교외의 작은 마을에 살고 있어요. 우리 집 거실 창 너머로 첫눈이 내리고 있네요. 다섯 살이 된 민준이는 따뜻한 바닥에 누워 그림을 그리고 있고 서진우 씨는 새로운 프로젝트 도면을 들여다보고 있죠. 웜루츠는 이제 유럽 전역에서 인정받는 기업이 됐어요. 직원도 쉰 명이 넘었고 작년에는 프랑스 파리에도 지사를 열었죠. 특히 기뻤던 건 제가 자란 프로방스 지역의 오래된 집들을 개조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한 거예요. 얼마 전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모시고 왔어요. 아버지는 우리 작업장을 둘러보시더니 눈물을 글썽이셨죠. 내가 이렇게 훌륭한 목수가 될 줄 알았단다. 어머니는 매일 아침 온돌방에서 민준이와 놀아주시며 행복해하셨어요. 우리 회사의 자랑은 따로 있어요. 바로 K-온돌 아카데미예요. 전 세계에서 온 젊은이들이 이곳에서 온돌 시공을 배우고 있죠. 한국에서도 매년 기술자들이 와서 유럽 건축에 맞는 온돌 시공법을 연구해요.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이해하는 곳이 된 거죠. 온돌은 이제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에요. 친환경 에너지와 결합해 미래형 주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죠. 태양열과 지열을 활용한 온돌 시스템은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어요. 작년에는 이유 환경상도 받았답니다. 민준이는 이제 한국어와 독일어, 프랑스어를 자유롭게 구사해요. 주말이면 저와 함께 작은 목공소에서 나무를 만지작거리는 걸 좋아하죠. 서진우 씨는 그런 모습을 보며 웃어요.
우리 아들, 할아버지도 닮고 엄마도 닮았네. 가끔 생각해요. 만약 그때 용기를 내지 않았다면, 한국행 비행기를 타지 않았다면 아마 지금쯤 프로방스의 작은 목공소에서 일하고 있었겠죠. 그것도 나쁘진 않았겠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하는 일은 하지 못했을 거예요. 제 인생을 바꾼 건 온돌이었어요. 하지만 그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죠. 한국의 온기, 정이었어요. 차가운 바닥을 데우듯 서서히 스며드는 그 따뜻한 마음. 그게 저를 이렇게 성장시켰네요. 앞으로도 할 일이 많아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따뜻함을 전하고 싶고 우리의 기술도 더 발전시켜야 해요. 민준이가 자라서 이 일을 이어받고 싶다고 하면 글쎄요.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지금처럼 자유롭게 자신의 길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 이야기가 길었죠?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이죠. 우리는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온기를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따뜻한 이야기는 계속될 거예요. 프로방스의 라벤더 향기와 한국의 온돌 문화가 만나 만들어낸 이 특별한 여정 여정. 제게는 이 모든 순간이 선물이었어요. 그리고 이 선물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로 마무리할게요. 서진우 씨가 늘 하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것도 집을 데우는 것도 결국은 같은 거야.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자분 지젤에게 많은 응원과 격려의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윤이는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